네, 찌범이 안녕 같대요. 찌범입니다. 와, 음.
아유, 식사 먹자. 아유.
무한에계단 할 겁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그냥 무한에계단 게임 재미로 하는 겁니다. <laughs> 빨리 들어가죠. 빨리 들어가요. 사촌 동생이랑 세 번째 시간 하고 싶죠? 저 육상 선수와 과자를 사가지고 제가 뭐죠? 렉인가? 렉인가? 렉 걸리네? 렉 걸리면 그냥 해야겠다. <clears throat> 안 맞는데. 안 예쁘죠? <laughs> 아, 왜 죽어? 왜 죽어요? 왜 죽냐고요? 28. 이건 아닌데. 아니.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네, 네. 계단이 이뻐요. 와우. 꽤 많이 갔네요. 빠르게. 빠르게! 와라라라라! 무한하네. 풀풀. 아, 왜 이렇게 안 돌아가지지? 아, 나 이 금색 빛나는 거 찍고 싶다. 50번 이겨야지. 아닌가? 몰라요. 찐, 찐, 90번인가 보네. 찐, 찐, 쭈룬, 찐, 찐, 찐. 3대 이게 오, 전화가 와가지고. 아, PF 대전. 아, 맞다. PF 대전. 어머. 38분, 30회? 이거 좀 심한데요? 그쵸?
어?
38승 30패라니. 아, 지금, 아, 왜 전화를 앞에서 합니까, 진짜. 상대 입장 중. 오! 112번! 무에타이? 야, 무에타이, 너가 얼마나 빠르면 나 육상 선수야. 얘 100% 실수야. 장교, 아, 장교 나도 없는데? 야, 이기겠어! 장교 있다는 뜻이네요. 그만큼 이 사람은 지금 어떤 매드 플레이할까? 그렇지 않아요? 일부러 죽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와, 200개? 비서 이번에 비서네요. 아, 렉. 고수야. 지금 어떤 맵을 플레이? 난 과자 나는데. 계속 죽었어. 아, 내가 계속 지네. 나갈래. 다. 응? 내가 뭐? 아하. 입이 들어갔네. 아, 잘못됐다. 응? 응? 펫. 완전히 됐네요. 펭귄 완전 up 됐고요. 얘도 좀 up 됐고요. 이밖에 없어? 아니, 이밖에 없습니까? 이게 좀 이상한데요? 16 더하기 16은 32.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하나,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애들 좀 사야겠네. 이거 사가지고 사고 싶은 거 나무. 그래, 나무 사자. 나무. 나무야 따라와. 8,000개 좀 심했는데요? 8,000개 심했죠? 여러분들. 그지 않아요? 네네. 아, 릴레이 모드? 하드 모드 간다. 간다. 와! 와!
장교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장교 얻으려면 장교가 어딨어? 아, 있다. 200개! 와, 진짜 심한데요, 이거? 여기 100개도 힘든데 200개를 어떻게 갑니까, 여러분들? 그지 않아요? 네? 그죠? 그죠, 그죠? 그죠, 그죠? 뚜뚜뚜뚜. 돈 모아서 이거 사야지. 네, 저희는 검투사. 그 다음은 미친 과학자. 미쳤어. 나는 미쳤. 뭐야? 와! 진짜 어떻게 갑니까, 여러분들? 릴레이 모드? 그래, 릴레이 모드. 이시시바. 이걸로도 너장 느리게 느리게 느리게. 아, 내가 죽으면 어떡해! 내가 죽으면 어떡해! 내가 죽으면 어떡해! 내가 죽으면 어떡해! 옛날에 무한에계단 했을 때는 이거 최고조 진짜 큰데 알려줄까요? 18입니다. 내 안녕은 20입니다. 미쳤죠? 뭘 해야지 뭘 제기를 해야 된다는 거지? 내 형한테 와. 어만?